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칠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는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왜 음녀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저마다 가치관이 있습니다. 도덕적인 기준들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기본적으로 또 굉장히 많은 부분을 학교에서 배우고 또 거의 모든 가정에서 비슷한 기준으로 도덕과 예절을 가르쳤습니다. 지금은 공동체보다는 개인의 인권, 또 취향들이 더 존중되고 있는 시대이다 보니 가치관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서로가 너무 다르고 다양해서 오히려 기본적인 도덕과 예절을 지키는 일도 또 한편으로 또 더 중요해지기도 했죠. 어린아이들은 가치관이나 도덕적 기준들이 세워지는 과정이라 학교에서의 교육이나 부모의 교육이 곧 그들의 가치관이 되기도 합니다. 어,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의 기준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 부모나 교육기관으로부터 배웠던 학습된 것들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렇게 도덕적인, 도덕적이고 또 예절, 또 생활 습관의 영역들을 세워가게 됩니다. 한 어린아이가 친구들과 함께 문방구에 들어갔다가 사고 싶은 것이 있었는데 돈이 부족하니까 서로 훔치자고 했습니다. 돈이 없고 사고 싶은 건 있고 또 돈도 지키고 물건도 공짜로 가져갈 수 있는 이 방법은 순간적으로 달콤한 유혹이었습니다. 어, 그러면 좋겠는데 물건은 가져가고 내 돈은 그대로 있어서 또 이 돈을 다른 곳에 쓸 수 있다면 좋겠는데? 어, 그러나 아이는 훔치는 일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어, 배운 그 가르침이 있었죠. 가정에서 늘 옳은 일을 선택하라 라는 부모의 권면이 기억나서 죄책감에 그냥 돌아왔습니다. 어, 이 아이는 옳은 일과 유혹의 두 가지 중에서 옳은 일을 선택했습니다. 아마도 유혹보다 옳은 일을 선택하라는, 어, 반복적이고 또 계속해서 강조되었던, 어, 그런 교훈의 말들을 더 많이 들었을 겁니다. 솔로몬의 교훈이 여러 주제로 나뉘어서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반복적이고 또 강조가 많이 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음녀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 장에서도 음녀의 입술을 조심하라고 경고했고 육 장에서도 음녀에게 사냥당하게 되는 위험과 이방 여인의 호리는 말을 조심하라 했습니다. 칠 장을 시작하면서도 음녀와 이방 여인에 대한 유혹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음녀는 성적으로 부도덕한 여인으로 몸을 파는 창녀를 말합니다. 고대 때부터 직업적으로도 존재했던 이 음녀는 여러 사회에서 도덕적인 타락, 또 불신앙, 이러한 것들을 상징하는 존재였죠. 잠언 이 장 십육 절에서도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라고 결코 빠져서는 안 될 위험으로 경고됩니다. 잠언이, 잠언이 말하는 유혹과 죄의 가장 큰 원인이 음녀인 걸까요? 잠언에서 음녀와 이방 여인은 단순히 한 사람이나 부정적인 직업을 말하거나 구체적인 인물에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혜를 지키지 못할 때, 지혜롭게 살지 못할 때, 말씀에서 벗어났을 때, 죄를 가까이 하고 있는 그 위험한 순간일 때, 우리가 무너지게 되는 그 어떤 이유, 어, 빠지기 쉬운 모든 유혹과 모든 죄와 모든 잘못된 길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음녀입니다. 솔로몬이 젊은이들에게 교훈을 주면서 그들의 젊은 시기에 있어서 가장 거절하기 힘든 유혹이 바로 성적인 유혹이고 그 유혹을 제공하는 음녀를 가장 위험한 것으로 여겼기 때문이기도 하죠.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왕인 다윗도 간음의 죄를 저질렀고 그의 아들 솔로몬도 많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서 우상 숭배와 왕국 분열이라는 원인을 제공하지 않았습니까? 두 왕의 위대한 신앙과 위대한 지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적인 유혹에서는 무너져 버렸어요. 멸망을 가져오는 죄의 대표성을 띠는 것이 바로 음녀와 이방 여인인 것이죠. 음녀는 달콤한 말로 유혹합니다. 그 유혹은 당장의 쾌락을 약속하지만 파멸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는 솔직하고 진실하며 우리에게 생명을 줍니다. 생명의 샘으로 이끌어줍니다. 음녀와 이방 여인의 유혹은 우리의 눈과 마음을 흔들고 신체적인 반응을 통해서 통제하기 어려운 혼란을 우리들에게 주죠. 그러나 지혜를 가까이 하면 안정감을 주고 삶의 방향을 바로잡을 수 있는 그 위기에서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했습니다.
유혹은 항상 달콤하게 옵니다. 마땅한 것처럼 오고 거절할 수 없는 것처럼 오고 본능적으로 오고 죄가 아닌 것처럼 오죠. 음녀는 또한 아름답게 치장하고 옵니다. 그래서 매혹적입니다. 그리고 순간적입니다. 또한 영적 감각을 마비시킵니다. 지혜를 가까이 해야 하는 음녀가 제시하는 길이 파멸의 길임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어, 말씀이죠. 어, 이 지혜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사는 모든 순간을 어, 지혜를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로 어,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경계해야 할 유혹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까이 존재하는 유혹들을 이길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채우고 가족처럼 지혜를 가까이 하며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이길 거룩할 힘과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택이 늘 옳은 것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차가운 날씨 우리의 건강을 돌보게 하시고 각 가정과 권속과 사업장을 복되게 하시고 인도하시고 성령 충만한 모든 순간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지혜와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